천대학 정수의 명상이라는 대패입니다. 미클님이 세팅을 부탁해서 세팅을 한번 하면서 과정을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 기록 차원에서 몇 가지 살펴보고 날물은 잘 잡힌 것 같습니다. 좋은 대패이고 좀 명품 대패라고 하는 대패들은 대부분 날물의 마무리가 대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어미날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어미날 등은 세로로는 반듯해야 하고요. 가로로는 좀 오목해야 합니다. 그리고 뒷날 부분에 날족 이쪽 날골로 들어가는 이 부분도 반듯하게 잡혀져 있어야 맞습니다. 그렇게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지 않은 대패들이 많은데 아마 이 대패는 잘 잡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이 부분이 지금 날골로 들어가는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이 사실은 이 부분이 이렇게 반듯하게 잡혀 있어야 정상적인 겁니다. 그래도 살짝 가운데가 빛이 살짝 들어오긴 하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잘 잡혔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미날 등을 한번 보겠습니다. 살짝 빛이 새긴 하는데요. 이 정도면 상당히 그래도 마무리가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어미날 등도 잘 잡혀 있고요.
뒷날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 좀 깨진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게 녹 흔적이 살짝 있는 겁니다. 이 흔적이 왜 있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는데요. 살짝 이나간 부분이 있고요. 이게 지금 살짝 날 끝이 깨져 있는 부분 같습니다. 살짝 살짝 이나간 부분이 있는 걸로 봐서 한번 대패를 사용해 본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나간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살짝 이나간 부분이 많이 있는 걸로 봐서 이게 실질적으로 다른 부분에 이게 보관상의 문제로 이나간 부분이 아니고 사용 과정에서 생긴 이나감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사용해 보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살짝 녹은 적도 있고요. 지금 이게 구리 코팅인데 원래 날물들이 대부분 흑연 코팅을 많이 하는데 이게 구리 코팅을 했는데 원래 구리 코팅이 전체적으로 돼 있어야 정상적인 거고요. 이쪽 부분도 좀 구리 코팅이 전체적으로 돼 있어야 하는데 좀 구리 코팅도 좀 많이 좀 지워진 것 같습니다.
어미날은 이 정도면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요. 더 이상 뭐 굳이 대패 집도 뭐 워낙 깨끗하네요. 깨끗하고 한번 사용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닥 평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게 낫을 것 같습니다. 삼전평이 잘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패집도 틀어지거나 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걸 세팅을 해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대패 세팅의 순서는 바닥평을 먼저 잡아주고요. 바닥평을 기준으로 이 부분은 날림 아랫부분을 기준으로 날물을 빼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대패집이 살짝 지금 수축되어 있고요. 날물이 다 들어가지는 않고요. 지금 살짝 수축되어 있어서 날골 안쪽 부분을 좀 긁어내서 수축을 좀 풀어내고 날물을 좀 내려본 다음에 지금 상태로 봐서는 뭐 특별히 날골이 틀어졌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지금 상태로 봐서 잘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최소한으로 개입하면서 세팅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